나는 요양원은 절대 안 간다.
어머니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몸이 불편해지고 혼자 밥도 먹기 어려워졌을 때 결국 남은 선택지는 요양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니, 정말 그게 유일한 길이었을까요? 서울 근교 조용한 마을 한켠에 자리한 작은 주택 한 채. 겉보기엔 평범한 전원주택처럼 보이지만 이곳엔 특별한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육십오 세 이상만 입주 가능, 서로를 돌보며 함께 살아갈 것이라는 조건입니다. 이 집의 주인은 올해로 칠십이 세가 된 최 선생님이십니다. 은퇴한 고등학교 교사였던 그는 정년퇴직 후 홀로 지내며 한 가지 고민을 오래도록 마음에 품고 계셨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스스로를 돌볼 수 있을까? 몸이 불편해지면 결국 요양원으로 가야 하나? 요양원에 가는 것이 싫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공간, 낯선 사람들 속에서 자신의 일상을 잃는 게 두려웠던 겁니다. 그런 그에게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왜 꼭 혼자 살아야 하지? 혼자 외롭게 지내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사는 건 어떨까? 그는 오랜 친구 셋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모두 혼자 지내고 있던 이들이었고 각자의 방식으로 노후를 걱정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넷은 마음을 모아 서울 외곽의 조용한 마을에 작고 예쁜 주택을 공동 매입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을 나누고 각자 방을 따로 쓰되 부엌과 거실, 정원은 함께 쓰기로 했습니다. 아침에는 함께 식탁에 앉아 밥을 나누고 한 사람이 병원에 가는 날이면 다른 사람이 차를 태워줍니다. 한 명이 몸살이 나면 다른 두 사람이 돌아가며 죽을 끓여줍니다. 누구도 간병인이 아니고 누구도 보호자가 아니지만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일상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노후는 훨씬 단단해졌습니다. 최 선생님은 말합니다. 요양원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곳이 훨씬 좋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누군가의 밥 냄새가 나고 밤이 되면 작은 수다 소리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들은 서로의 건강을 보살피며 각자의 삶의 방식은 존중하고 늦은 밤엔 가끔 와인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젊을 땐 상상도 못했던 삶의 형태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사람다운 노후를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누군가는 복잡하지 않냐고 묻지만 그들은 웃으며 대답합니다. 혼자 사는 게 훨씬 외롭고 불편하고 때로는 무섭습니다. 이렇게 사는 건 단순히 누군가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으로 남아있는 방식입니다. 요양원이 아닌 함께 사는 노년, 그건 멀리 있는 이상이 아니었습니다. 준비된 사람들에겐 지금 이 순간부터 만들어갈 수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박 여사님은 올해로 여든을 앞둔 연세지만 아직도 곧은 허리와 단정한 말씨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에 혼자 살고 계시지만 동네 사람들은 모두 압니다. 박 여사님은 혼자지만 외롭지 않으신 분이라고요. 그녀는 늘 말해왔습니다. 나는 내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요. 내 삶은 내가 책임지고 내가 준비해야죠. 박 여사님은 자녀가 둘 있습니다. 각자 가정을 꾸리고 타지에서 바쁘게 살고 있죠. 자식들도 어머니를 걱정하지만 박 여사는 되려 안부 전화를 먼저 걸곤 합니다. 너무 바쁘면 전화 자주 안 해도 돼. 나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 사실 그녀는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된 노후를 살고 계셨습니다. 그 시작은 십 년 전 시니어 돌봄 공유 서비스에 가입한 것이었습니다. 당시엔 생소한 개념이었지만 박 여사는 설명회를 직접 찾아가 꼼꼼히 따져본 끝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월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 요양 인력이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건강 체크, 식사 보조, 약 복용 관리 등을 도와주는 시스템이었죠. 나는 요양원에 가고 싶지 않아요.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과 사는 건 내겐 큰 스트레스예요. 그보단 내가 익숙한 이 집에서 내 방식대로 살다가 필요할 땐 도움을 받는 게 더 좋아요. 그녀의 말처럼 지금 박 여사의 일상은 무척 단정합니다. 아침 아홉 시면 간호사가 와서 혈압을 체크하고 식사 준비를 도와줍니다. 가끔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땐 말벗이 되어주고 몸이 불편한 날이면 병원도 함께 동행합니다. 이 모든 것이 그녀의 집에서 그녀의 일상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요양원이 아닌 자기 공간을 지키며 살아가는 돌봄의 방식인 것이죠. 물론 비용이 전혀 부담되지 않는 건 아니지만 박 여사는 말합니다. 매달 내가 내는 이 돈이 자식에게 미안해지지 않게 해주는 보험 같은 거예요. 누구에게도 미안해하지 않고 내 삶을 내 식대로 이어갈 수 있는 자부심이죠. 그녀는 여전히 동네 주민센터에서 하는 라인댄스 수업에 나가고 가끔은 지역 도서관에 들러 책을 빌립니다. 어쩌다 마트에서 무거운 짐을 들고 돌아올 땐 돌봄 서비스 매니저가 일주일에 두 번 장을 받아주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말해요. 혼자 사는 게 위험하다고. 그런데 저는요, 아무 준비 없이 자식만 기다리며 사는 게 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스스로 준비해두면 마음도 더 든든하고 편안해요. 박 여사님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돌봄을 누구에게 기대고 있습니까? 가족에게만 의지하기보다 전문가의 도움을 계획하는 것. 그것이 품위 있는 노후를 지키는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 같은 나이, 같은 층에 살던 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두 분 다 육십 대 후반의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자식들은 각자 출가한 상태였습니다. 모든 조건이 비슷했지만 단 하나 달랐던 건 삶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한 분, 김 할머니는 늘 아침이면 동네 경로당에 들렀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김장을 도왔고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어르신 돌봄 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자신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 국을 끓이고 반찬을 나르며 자신의 삶도 덩달아 건강해졌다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나가서 웃다 보면 마음도 같이 웃어요. 집 안에만 있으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병이 나요. 그 반면 옆집에 살던 박 할머니는 달랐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로는 거의 집에서만 지내셨고 동네 사람과의 교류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가끔 마주쳐도 눈을 피했고 누군가 다가가려 하면 괜찮아요, 저 혼자 괜찮아요 라는 말로 거리를 두셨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십 년이 흘렀고 두 분 모두 이제 여든을 넘긴 연세가 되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김 할머니가 감기에 걸려 며칠 동안 집에서 쉬게 되자 동네 이웃들이 알아차렸습니다. 오늘은 안 보이시네? 그날 바로 누군가 문을 두드렸고 그날 저녁엔 죽이 배달됐습니다. 병원에 가야 할 때도 가까이 지내던 주민이 차량 봉사를 해주었고 심지어 김 할머니가 무릎 수술을 받을 땐 자리를 비운 집을 대신 청소해준 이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 할머니는 달랐습니다. 며칠째 창문 커튼이 그대로인 것을 보고도 주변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누군가가 이상하다고 느끼기엔 그동안 그녀에 대해 아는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집안에서 쓰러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냄새가 새어나와서야 관리인이 신고를 했고 긴급히 문을 열었을 땐 이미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살았지만 두 분의 삶은 너무 달랐어. 늙어서 필요한 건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 내가 며칠 안 보이면 이상하다고 걱정해주는 사람. 작은 밥 한 끼라도 같이 나눌 수 있는 관계. 그 관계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지금 만들어두지 않으면 가장 필요할 때 아무도 곁에 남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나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성격이 아니에요. 하지만 김 할머니는 그런 이들에게 조용히 말하곤 했습니다. 누구도 처음부터 잘 어울리는 사람은 없어요. 다만 조금 더 마음을 열려고 했을 뿐이에요. 노년의 고립은 관계의 단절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단절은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에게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정노인께서는 올해로 칠십육 세. 지금은 거동이 조금 불편해졌지만 여전히 깔끔한 셔츠와 정갈한 머리로 아파트 단지를 천천히 산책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그의 노후가 이렇게 안정되기까지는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의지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정노인께서는 아직 건강하시던 육십 대 중반, 친구 한 분이 갑작스레 병환으로 요양원에 들어가게 된 일을 계기로 깊은 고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친구는 평소 요양원을 원치 않는다고 했지만 가족들이 급하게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리 가족이라 해도 내 뜻을 모를 수 있다. 말로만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때부터 정노인은 직접 본인의 의지를 문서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거동이 불편해지더라도 요양원은 원치 않는다. 집에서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가능한 대안을 선택하고 싶다. 내가 살던 공간에서 존엄을 지키며 살아가고 싶다. 그는 해당 내용을 변호사에게 맡겨 공증을 받았고 그 문서를 복사해 자녀들에게도 직접 전달했습니다. 물론 처음엔 자녀들이 난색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아버지, 요즘 요양시설도 좋고 편해요. 혼자 계시다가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해요? 하지만 정노인은 그럴 때마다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자신이 어떤 상황까지는 혼자 가능하고 어떤 시점부터는 요양보호사나 방문 간호의 도움을 받을 것이며 급한 상황을 대비한 지역 복지 시스템 등록도 이미 마쳤다고 말입니다. 실제로 그는 동주민센터와 협력하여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 사전 등록을 해두었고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일 인 가구 돌봄 네트워크에도 포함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요양보호사와의 계약 조건도 미리 알아보고 준비해 두었습니다. 자녀들도 그 확고한 준비와 기록 앞에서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었고 오히려 이런 방식도 괜찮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 정노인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돌봄 인력의 방문을 받고 필요시 지역 간호사의 건강 체크도 받습니다. 불편함은 있지만 본인이 원하던 공간에서 본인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족이 날 사랑한다고 해서 내 뜻을 다 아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말보다 기록을 남긴 거예요. 그게 내 삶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더군요. 그는 요즘 손주에게도 이런 말을 자주 하신다고 합니다. 사람은 자기가 살고 싶은 방식에 대해 미리 말하고 써두고 가족과 나눠야 해. 그래야 끝까지 나답게 살 수 있어. 정노인의 노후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계획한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은 말이 아니라 문서로 남긴 확실한 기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김노인께서는 올해로 팔십삼 세. 무릎은 예전 같지 않고 허리도 자주 욱신거리지만 동네에서는 여전히 가장 활기찬 어르신으로 통합니다. 그가 길을 걸으면 마트 아르바이트 청년도, 약국의 젊은 약사도, 아파트 관리소 직원도 이렇게 인사합니다. 김 어르신, 오늘은 어디 가세요? 다리 괜찮으세요? 또 웃으러 나오셨어요. 그럴 때면 김노인은 늘 같은 말로 받아칩니다. 에이, 오늘은 다리가 덜 고장났네. 아직 웃을 수 있지 뭐. 누구보다 유쾌한 사람. 그리고 누구보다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는 사람. 그게 바로 김노인의 정체성이자 그가 지금까지도 혼자가 아닌 이유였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사람들과 잘 지내는 법을 삶의 원칙처럼 삼아왔습니다. 작은 농담 하나라도 건네는 걸 잊지 않았고 자기 아픔보다 상대의 어색함을 먼저 걱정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몸이 불편해진 지금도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이면 지역 자원봉사단의 대학생들이 김노인의 집에 찾아와 함께 말벗이 되어줍니다. 동네 약사는 시간이 날 때면 안부를 묻고 경비실 직원은 퇴근길에 김노인의 우유를 문 앞에 놓아둡니다. 그는 말합니다. 다들 바쁜 세상인데 나한테 시간을 내줘. 그건 내가 불쌍해서가 아니라 그냥 내 옆이 재밌어서 그런 것 같아. 노년의 삶은 외롭고 힘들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그 말에 고개를 젓습니다. 마음이 먼저 늙으면 세상도 나를 늙게 봐. 근데 내가 웃고 있으면 사람들도 나를 사람으로 봐줘. 그가 받는 돌봄은 의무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동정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와 함께 있고 싶어서 기꺼이 시간을 내고 다가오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몸이 불편해지면 결국은 고립돼요. 하지만 김노인의 삶은 다른 답을 보여줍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다치면 고립되는 겁니다. 내가 세상의 문을 열면 세상도 내게 문을 열어줘요. 그는 누군가에게 짐이 아닌 오히려 삶의 활력소 같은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노년은 단지 나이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얼굴로 어떤 마음으로 사람들 앞에 서느냐에 따라 그 모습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양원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한 길은 아닙니다. 미리 준비한 삶, 사람과 함께한 노후, 자신의 뜻을 스스로 지켜낸 사람들은 결국 요양원 없이도 따뜻한 노년을 살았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노년은 늦게 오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됩니다.